라면 야무지게 끓입니다. 저 리븐을 어떻게 상대할까? 그래, 이걸로 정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청갑옷. 그래, 청갑옷 포션. 그래, 이걸로 정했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가자, 청갑옷 오포션으로 간다. 와, 쓱싹 쓱싹. 야, 무빙이 아주 살아계시네, 무빙이. 이야, 이야, 서로 피를 그냥.
시간이 다 돼가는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네, 껴안으세요. 그러든가. 이번에 강화형 신지드네. 와, 내가 강화형 신지드를 쓸 날이 올 줄이야.
잘 들린다.
아, 강화. 강화 남자. 아, 강화 신지드의 엉덩이 보세요, 엉덩이. 엉덩이가 그냥, 아, 야무지네, 엉덩이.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야, 씨, 엉덩이가 그냥 야무진데? 야무진데? 엉덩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빵댕이가 그냥 살아있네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빵댕이가 살아있어. 느낌인데? 자, 가죠. 에그몽님께서 별풍선 69개 감사합니다. 어우, 6, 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69개 감사합니다. 네, 69개. 이거 10자를 빼놓으면은 좋지 않을 것 같네요. 69개 감사합니다. 네.
잘 들린다.
리븐이 영약을 안 했네? 왜? 영약할 줄 알았는데. 내가.
뭐 있다.
허허허허허, 저 친구 포션이 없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친구야, 너 포션 없잖아. 한 번 더 싸워볼래? 친구야, 너 포션 없잖아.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응? 서로 지금 마탱이 가겠는데, 이러다가? 응? 서로 지금 마탱이 가는 싸움 하자는 거야? 지금 친구야?
섞을까 말까?
이제 2레벨, 이제 몸 사리세요.
그것이 문제로다.
2레벨, 봐봐. 2레벨 타이밍이기 때문에 2레벨 타이밍 사려주는 거죠, 이렇게. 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이렇게 한번 시켜주세요. 네, 이렇게. 2레벨 타이밍을 알기 때문에 저는, 네, 하나 버리세요, 그냥.
잘 들린다.
잡았어요. 끝. 수고. 네. 수고요. 잡았어요. 수고. 네. 뿡. 빡!
퍼스트 블러드.
아, 역시 타이밍이죠, 이런 건. 네.
시간이 다 돼가는.
타이밍 맞춰서 잡아주는 센스.
좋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고 있다.
좋은 갱크였어. 야, 갱크가 아주 좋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예리했죠.
적 더블 킬.
섞을까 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이 문제로다.
오케이. 잘 먹었죠, 야무지게. 아주 야무지게 먹었죠. 저 이제 리븐을 어떻게 요리할까요?
잘 들린다.
저 리븐을 어떻게 요리할지 한번 고민 좀 해보죠. 좋아. 이렇게 요리하죠. 플라스크에다가 좀 안전한 아이템으로 갈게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좀 유리하다고 해서 나는 막 딜템 올리고 그것보다 그냥 안전하게. 이번에는 완전 tanky하게 갈 거예요. 네. 제가 완전 tanky하게 가시갑옷에 태양꽃 망토에 영겁의 지팡이에 란두인에 막 엄청나게 tanky하게 갈 겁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설마 싸움 걸겠어? 이제? 킬도 따였네, 저 친구가.
가고 있다.
이야, 화끈하네, 저 친구. 어? 저렇게 킬 따이고도, 와, 싸움을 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있다. 역시 남자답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뭐야. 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남자답네요. 남자다워, 역시. 남자다워. 역시 남자야.
가고 있다.
남자다워, 남자다워. 매력있어. 매력있어, 매력있어. 아, 핑크와드 매력있어. 야, 핑크와드, 야, 매력있어.
시간이 다 돼가는.
야, 핑크와드 반해버릴 것 같아. 매력있네요. 매력있네요. 핑크와드가. 아, 에그몽님께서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니야, 저거는 못 잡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잘 들린다.
오케이. 자, 빠르게 밀죠, 이거. 빨리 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고 있다.
오케이. 집 가서 그 다음 아이템은 닌자의 신발 갈 거예요. 그냥 안전하게 갑니다. 네. 아무리 이기고 있어도 저는 안전하게 갑니다, 이번 판은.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안전하게 탑승할 거거든요. 선 닌자 탑이 가가지고 이동 속도로 진짜 찍어 누를 거예요, 우선. 저 친구가 딜템을 가면 나는 그냥 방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오? 좋은 갱크? 좋은 갱크? 야, 나이스. 야, ganking. 와, 이러면 나이스. 야, 이거는 그냥 잡았다. 무난하게 잡았다, 이건. 무난하다. 잡았죠?
저기요? 저기요? 저 앨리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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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앨리스님 게임 재밌게 하네.
처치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
학살 중입니다.
야, 앨리스님 게임 야무지게 하시는데? 저리 안 가냐? 저리 안 가냐? 파밍하는데 방해돼. 파밍하는데 방해돼, 임마.
잘 들린다.
파밍하는데 방해돼, 임마. 어? 방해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방해된다고.
적 더블 킬.
6레벨? 꼭 잡았어요. 5초, 4초, 3초, 2초, 1초.
있다.
아, 잠깐만. 풀링을 기다렸다 갈걸. 끝. 쓰고.
시간이 다 돼가는.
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CS 못 먹게 했고, 킬 땄고. 좋아. 이득이야. 이렇게 생각하세요. 킬 따고 CS 못 먹게 했어. 아주 큰 이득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무리하세요예요. 괜찮아. 이득이라 생각하면 돼, 이것도. 원래 긍정의 힘이지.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긍정적으로.
잘 들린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긍정적으로, 네, 700 갑옷을 올리도록 하죠. 긍정적으로. 내 팀에 사도류가 있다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반할 것 같아. 내 팀에 사도류가 있다니. 반할 것 같은데? 오, 반할 것 같아. 내 팀에 사도류가 있다니. 반할 것만 같아.
가고 있다.
내 팀에 사도류가 있을 줄은 꿈도 못 꿨는데 말이죠. 얏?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같이 때려줘야지, 이런 거. 한번 때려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이렇게 때려줘야죠. 네. 같이 뚝뚝뚝뚝 때려주는 거예요, 이런 거는. 원펀치. 펀치를 그냥 이렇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같이 툭툭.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고 있다.
좋았어요. 다이브 가도 되겠는데, 다이브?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번에? 잡았죠? 그래, 쓰고. 그리고 끝났죠? 수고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용. 네, 저 안 죽어요. 왜냐하면 저는 뿡뿡이거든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방구대장 뿡뿡이. 오케이. 깔끔하죠? 설마 자르반이 top에 오겠어요?
잘 들린다.
설마는 절대 아! 설마 했던 자르반이? 아! 하! 쓰고. 네. 이렇게 야무지게 도망을 가도록, 도망가면 됩니다.
잘 들린다.
야무지죠? 야무지게 다시 한 번 더 파밍. 재차 파밍. 네. 야무지게 재차 파밍.
좀 아플 거야.
오케이.
무난하구만. 아주 무난무난해. 아주 무난무난해. 기분 좋구만. 아이고, 오케이. top이 왔네요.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 다음 아이템을 방출의 마법봉이 좋겠죠? 방출의 마법봉. 아이템 지금 짬뽕해서 가고 있어요. 짬뽕. 네. 믹스. 믹싱해서 가고 있어요, 아이템을. 섞어서, 섞어서.
시간이 다 돼가는군.
템트리가 매우 웃기죠? 네, 내가 봐도 웃긴 것 같아. 내가 봐도 템트리가 이게 뭔 템트리지? 이런 느낌? 와드를 박으셨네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 하면서 드세요, 이런 건. 그냥 잘 먹겠습니다. 냠냠. 네, 냠, 냠, 냠.
하고 있다.
좋아. 지나가용 하면서 플링. 자, 지나가면서 이거 무빙으로 피해주시고, 아, 평타 됐어요. 이득. 이 정도만 해줘도 이득.
잘 들린다.
저리가. 됐어. 아, 또 앨리스가 top 봐주죠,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서.
시간이 다 돼가는군.
오케이. 오케이, 또 라인 밀어주고. 또 이러면 또 리븐 친구 또 죽죠, 또 죽죠?
하고 있다.
오! 아, 또 죽었어요! 아, 개잔인하죠?
됐습니다.
와, 리얼 잔인.
자,
야, 이거 앨리스가, 야, 너무 잔인하다, 진짜. 야, 나 살면서 저렇게 잔인하게 하는 애 처음 봤다. 야, 앨리스 개잔인하다, 진짜. 야, 리븐 죽어있는 거 봐. <laughs> 개잔인하네, 진짜.
돌리고 섞고.
야, 너무 잔인해, 앨리스가. 저렇게 잔인하게도 게임할 수 있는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잔인하게 게임할 수 있지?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너무 잔인한데? 진짜 잔인하게 게임한다. 졸라 잔인하게 하시네, 게임.
하고 있다.
잘반, 잘반 top. 그리고 이제 top 깨지니까 그 다음 아이템은 이걸로 가도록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템이야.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거 믹스 짬뽕에서 가고 있지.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짬뽕 아이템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짬뽕. 어떤 아이템이 아주 좋은 짬뽕인가? 이걸 보여드리고 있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네. 좋았어.
저리가. 파밍할 거야, 나. 파밍하는데 거슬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거슬린다고. 응? 매우 거슬려, 저리가. 저리가 거슬린다. 형 파밍하는데 거슬린다. 형 파밍하는데 거슬린다.
잘 들린다.
형 파밍하는데 거슬린다. 거슬려, 거슬려. 거슬린다고. 거슬려, 저리가. 형 이거 작골 먹는데 거슬려. 응? 자식아.
섞고 돌리고 섞고
형 작골 먹는데 거슬리게 할 거야, 자꾸? 그런 줄 알아야지. 형 CS 먹는데, 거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슬린다고. CS 먹는데 거슬리게 할 거야?
섞고 돌리고 섞고.
형 CS 먹는데 거슬려. 오케이. CS 먹는데 거슬려. 거슬려.
뭐 있다.
CS 먹는데 거슬리게 할 거야, 자꾸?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CS 먹는데 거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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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S 먹는데 거슬리게 할 거야, 자꾸? 형이? 형한테? 형 CS 먹는데 거슬려. 거슬려. 좋았어. 아, 또 리븐, 또 앨리스 또 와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CS 먹는데 거슬려! 거슬려! 수고. 네. 아, 거슬려.
학살 중입니다.
무빙을 피해주고. 아, 거슬려. CS 먹는데 거슬리게 할 거야, 자꾸?
시간이 다 돼가는.
오케이. 좋아요. 졸라 잔인하죠? 네. 자, 일로와! 망함! 아, 뭐가 망함?
섞고 돌리고 섞고.
아, 망했어. 진짜. 진짜 리얼 망했어. 리얼 망했어. 리얼 망했어. 아! 너무 욕심 부렸다. 아, 이거 너무 기분 내고 너무 욕심 부렸네요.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너무 욕심냈다, 내가. 너무 욕심 부렸다. 자, 이제 몸이 불타는 아이템을 끼도록 하고, 몸 불타는 아이템 끼죠. 태양 불꽃 맹토. 태양 불꽃 맹토 가주시고. 그러니까 타워 어그로만 안 끌렸어도 되는데, 아, 내가 너무 무리했어. 안 죽어도 되는 거였는데.
잘 들린다.
아, 몸에서 불이 나요, 이제. 신지드 몸에서 불이 나요. 응? 신지드 몸에서 불이 납니다, 그냥. 미드 강타를 든 제라스가 현재 캐리하고 있어요. 참으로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미드 강타를 든 제이스가, 아니, 제라스가 캐리를 하고 있죠. 아, 저쪽 단검이 아주, 야, 마스터이 단검, 리븐 단검, 베인 단검, 야, 몰락한 왕의 검들이요.
잘 들린다.
다 몰락하셨나? 아이템들이? 다들 몰락한 출신인가? 왜 이래? 다들 몰락하셨나봐. 3명 다 몰락한 왕의 검 가고 있어. 미쳤나?
뭐 있다.
저분들 미쳤어요, 완전. 완전 미쳤어. 다들 몰락하셨어, 저분들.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다 돼가는군.
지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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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나간다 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빠 지나간다 했잖아.
섞을까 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것이
지나가요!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요! 오빠 지나가요!
더블 kill.
오빠 지나가요! 지나가요! 잘 가요! 뭐야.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안 죽어? 이게? 이게 안 죽어? 지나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처치했습니다.
지나가요! 네.
Double kill.
아, 지나간다니까 그러네, 이 사람들이.
마무리.
말귀를 못 알아들어.
뭐 있다.
네. 아, 에그몽님께서 별풍선 11개 감사드립니다. 어우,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귀요미. 귀염귀염.
잘 들린다.
애들이 지나간다 해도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요즘 한국 사람들이 이래서 안 좋아. 말귀를 못 알아들어, 말귀를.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반달님께서 별풍선 하나로 팬갑 감사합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 다음 아이템은, 네, 이 아이템 갑니다.
전장의 지배자.
네. 전 마나 이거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라일라이를 올려서 애들 비벼 죽여주죠.
시간 다 돼가는군.
라일라이 올려서 그냥 바로 비벼드릴게요. 빵! 야, 시즈, 와! 저런 식으로 CS를 먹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매우 좋은데? 이쁜데? 살아있네. 느낌 있네. 저런 식으로 먹은 거 느낌 있는데? 자, 이제 제가 왔습니다.
뭐 있다.
레드를, 지나가요! 지나가요! 이리 와요! 널 잡으러 간다! I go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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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요! 지나가요! 졸라 아파. 잡음. 저기요? 저기요? 왜 그러세요?
Double kill.
저기요. 저기, 님들, 님들, 님들! 님들! 아, 살려줘! 어우, 이거 랜턴 안 탈 건데? 랜턴 안 탈 건데? 안 탈 건데? 네, 타줘야죠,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의상. 랜턴을 놔줬는데 타줘야죠, 예의상. 예의가, 전 동방예의지국의 그런 한 사람으로서 저런 거는 랜턴을 타라고 배웠습니다.
잘 들린다.
좋았어. 이런 신박한 텐트리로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섞을까
전장의
이거나 먹죠.
말까?
화신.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는 평타 때리고 평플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비벼서 보세요. 비벼서. 비벼 드시면은 맛이 좋습니다.
가고 있다.
설마 죽겠어요, 이런 애들한테? 안 죽어요. 설마. 설마 죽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아, 잘 비벼 먹는다. 비벼서 잘 먹네. 응?
어우, 데미지도 잘, 와! 예리했는데 아쉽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아이템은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문제로다.
차가운 갱철 보다는 이제 가시갑옷을 올리죠. 네. 상대방 all AD거든요. 가시갑옷 올려서 지옥 <laughs> 구경해주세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비비기. 자, 태양불꽃망토, 라일라이, 난 가시갑옷을 비비세요. 네, 애들에게 지옥도를 선사하세요.
적을
지옥도를 선사하십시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전설의 출현.
상대방 all AD 조합이라서 제가 이번엔 신박하게 템트리를 가봤어요.
Double kill.
신박하게. 토 나오는 템트리죠.
잘 들린다.
20분의 방어가 200에다가, 궁 쓰면 260에다가, 270이네? 궁 쓰면 270. 체력은 3000. Oh my god. 토 나오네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3라인 파밍 해줘야죠, 이런건. 잘 컸을 때. 할 순 없네. 피는 그렇게 안 나는데? 마스터의 한 판 붙자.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그치? 자, 토스! 아, 공중에서 그냥 잡음.
학살 중입니다.
네. 자, 오빠가요. 지나갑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뭐 신지드로 이번엔 태양불꽃망토 빌드에다가 뭐 이상하게 보여드렸는데, 역시 영겁의
승리!